네, 잠시 정리를 좀 해봤는데 말이야. 자네가 파고자 한 연못 때문에 귀신이 출몰하게 되고 급기야는 아무도 살지 못하는 흉가가 되어버렸지.
어차피 삿된 기운으로 사단이 날 지경이었습니다. 이 집은 그래서...
아까 그 어수선한 사닥 말일세. 그 정도 양이면 닭을 꽤나 잡은 것 같더구만.
무슨 말씀이신지요?
자네도 잘 알겠지만 피는 밖으로 나오게 되면 반나절이면 굳어버리게 되네. 헌데 아까 그 피는 손에 묻어날 정도로 마르질 않았더군. 누군가 일부러 뿌렸다는 말일세.
누가 공연히 그런 짓을 한단 말입니까?
그게 말하려는 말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하나밖에 떠오르질 못했네.
뭡니까?
이 집에서 나가라. 모두가 나가면 이 집에서 무얼 할 생각이었는가?
무슨 말씀이십니까?
귀신이 나온다는 이 집에 이두대감은 끊임없이 사람을 보냈지. 종놈들도 무서워서 가지 못한다는 이곳에 말이야. 그건 자네도 마찬가지야. 귀신 노름을 해가면서까지 이 집을 비우고 찾아야만 했던 것이 무엇인가?
저는 단지 놔두고 갔던 제기를 챙기러.
그렇지. 챙기러. 아니, 무언가를 찾으러 왔던 거였겠지. 내가 알기론 이 집에서 사라진 것이라곤 단 하나. 역적으로 몰렸던 최천민 대감뿐이나만.
아씨, 같이 가자니까 혼자서 무섭지도 않나? 나리!
제가 왜 역적을 찾는단 말입니까?
그만하게나. 자네만한 딸년이 하나 있었지. 하루가 다르게 큰다더니 내 자네를 몰라봐서 미안하게 되었네. 귀신 노름으로 원수를 갚는들, 혼자 살겠다고 도망간 아비를 찾은들, 그게 이제 와서 무슨 득이 되겠는가?
너무 지나치십니다.